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대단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이 시대를 어떻게 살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거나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에도 늘 관심사는 내가 어떻게 살까? 또 어떻게 살아야 마땅한 것인가? 이 일에 대하여 대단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잘못되거나 문제는 분명히 아닙니다. 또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 또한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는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라고 하는 이 주제 앞에 우리에게 더 우선되어지고 더 중요한 주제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면 모든 신앙생활이 일 중심으로 가게 됩니다. 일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내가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교회에서나 또 교회 밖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언가를 행하지 아니하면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내 정체성에 혼란을 가져오고, 정작 또 내 삶의 현장 속에 그게 영향이 미쳐지면서 사탄은 내게 너는 믿음 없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러한 자꾸 내 마음속에 불편한 마음들을 가져다 주는 것들을 우리들이 경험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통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중요한 사실을 놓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가 늘 붙들고 기억해야 될 사실은 주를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셨고 주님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우리의 관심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가 아닌 주님이 어떤 분인가에 더 관심을 갖고 주님이 무엇을 행하셨는가, 무엇을 말씀하셨는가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하여 성으로 들어갔을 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우물, 바로 수가성 안에 있는 우물에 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 그 여인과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연장되어져서 오늘 수가성 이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가 계속 이루어지는데 그 가운데에 오늘 제자들이 먹을 것을 구하러 갔다가 돌아오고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대단히 의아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아무도 없는 가운데 수가성 여인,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눈다라고 하는 건 그들이 보았을 때 이해되지 않는 겁니다. 관습으로 보았을 때에는 도저히 해서는 안 될 일을 예수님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고도 누구도 이것에 대하여 질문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굳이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당시의 관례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을 지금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말씀의 내용들이 연결되고 이 여인이 성 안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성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과 함께 제자들이 준비해온 음식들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음식에 대하여 드리면서 예수님 드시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뜻밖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세요? 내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세요. 자, 우리 성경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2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내게 있다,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의 반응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제자들끼리 서로 이야기하는 것, 우리가 예수님에게 먹을 양식을 드린 적이 없는데 누가 예수님에게 먹을 양식을 주었지? 너희가 주었니? 서로에게 묻는 거예요. 누구도 예수님에게 먹을 양식을 준 적이 없는 겁니다. 이와 같은 내용, 이와 같은 비슷한 내용이 요한복음에 대단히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사도 요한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자기가 옆에서 직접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들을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단히 내용들이 다른 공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들보다 대단히 구체적이에요. 사실주의적이에요. 그러면서 그 가운데 사도 요한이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행하신 행적들과 말씀 속에서 어느 한 특정한 부분들을 구별하여 더 많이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 앞에 예수님과 대면했던 사람들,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오해하고 있는 장면들을 대단히 부각시켜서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들의 생각의 차이점을 부각시켜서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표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말씀하시고 보여주는 영적인 의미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었던 사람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이전까지만 해도 몇 가지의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과 대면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못 오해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잘못된 기대와 잘못된 표현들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 중에 하나가 니고데모입니다. 니고데모, 그는 관원입니다. 그는 가르치는 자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입니다. 그렇게 사회적으로 덕망 있고 사람들에게 가르칠 만큼 지식이 있는 사람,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 그와 예수님이 대화를 나누면서 예수님이 그가 구원에 대하여 물을 때에 거듭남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시죠. 거듭남에 대하여 이야기하니까 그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내가 나이가 몇인데 어떻게 태중의 어머니의 뱃속으로 다시 들어갔다 나올 수 있습니까? 이 거듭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그가 잘못 오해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하고자 하시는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남의 의미와 그가 생각하는 거듭남의 의미에 대한 이해가 너무도 달랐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입니다. 예수님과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 그 예수님의 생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 생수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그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인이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에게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앞에 우물가가 있는데 그 우물가에서 물을 길러서 내게 주려면 예수님에게 두레박이 있어야 할 것인데 예수님에게는 두레박도 없었습니다. 여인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에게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내게 생수를 준다는 말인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생수의 의미와 이 여인이 받아들였던 생수의 의미가 너무도 달랐던 거죠. 여인이 생각했던 생수의 의미는 일반적인 문자적인 의미, 땅에서 솟아나는 물, 다시 말하면 그 우물가에서 솟아나는 물을 떠다가 내게 주는 것, 여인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먹을 양식을 드리면서 예수님 음식 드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반응이 바로 내 양식, 너희가 알지 못하는 내 양식, 그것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양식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그들이 준비해왔던 육의 생명을 보존하는 육신의 건강을 위하여 끼니를 때우는 이 양식으로 예수님의 양식에 대한 말씀을 받아들였던 겁니다. 자, 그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 말씀 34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양식의 의미를 제자들에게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양식, 오늘 내가 생각하는 내 삶의 양식, 과연 예수님의 양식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의 삶의 양식, 이것들이 어떤 차이가 있고, 더 나아가 우리도 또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양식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양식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의 양식, 바로 이건 영적인 양식을 이야기합니다. 이 영적인 양식에 대한 의미가 여기에서뿐만 아니라 신약의 여러 차례 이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단순히 우리가 먹는 음식의 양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영적인 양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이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양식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질문을 우리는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양식이 무엇인가? 바로 그건 예수님께서 양식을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자신의 전 삶을 들여서 자신이 이루어야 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생애 전체를 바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아버지의 뜻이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 말씀에 그 아버지의 뜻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우리 성경 찾으셔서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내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은 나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 아니다. 아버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다. 그러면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 무엇인가? 함께 같이 합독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멘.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는 일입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걸 통하여 우리를 살리는 것, 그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 오늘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끼치기 위하여 오늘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를 지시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 것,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뜻, 그걸 이루기 위함이라는 걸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의 뜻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3장에서도 말씀하시고 4장에서도 말씀하시고 5장, 6장 계속해서 이 아버지의 뜻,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거룩한 일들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근데 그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건 생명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생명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레위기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 피의 제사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죄 사함을 얻기 위하여 드리는 제사에는 반드시 드려지는 제물의 피 뿌림이 있었던 걸 보게 됩니다. 왜 예수님이 굳이 십자가를 지셔야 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한다면 예수님은 결국은 이 제사의 마지막 완성을 이루시기 위하여 성경의 법, 하나님의 법으로 이루십니다. 결국 그것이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의 제물이 되시는 사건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와 같은 이야기들을 나누시면서 그 이후에 이제 추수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을 통해 합니다. 35절에 보니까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그 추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들이 거둔다 하는 이 말씀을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들이 이 땅을 사는 날 동안에 바로 그 거두는 자에 대한 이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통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이루시는 일이 전적으로 예수님께 달려 있다는 사실 또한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가 편지를 쓰는 내용들 속에서 분명하게 정리를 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과의 대화를 통하여서도 정리하고 있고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들을 통해서도 정리하고 있는데, 그 정리한 내용들은 그렇게 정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무엇을 위해서 오셨느냐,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제자들인 그들의 삶과 우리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 부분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통해 이야기할 때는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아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나의 사명은 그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을 증거하는 것이다. 반론을 제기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해야 할 일, 내가 해야 할 일, 바로 그 일은 그분을 증언하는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정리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이 뿌려놓은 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복음의 씨, 그 복음의 씨를 가지고 그 이루신 구원의 완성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할 건 뭐예요? 추수할 때가 되어 믿지 않는 이들을 향하여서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통하여 그들을 추수하는 일들, 그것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사명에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을 찾을 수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다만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부음 바 되어지고 그 부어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분명한 하나의 사실에 질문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사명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할 목적과 사명, 그것이 예수님에게 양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 삶의 원동력, 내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 오늘 내 시간과 내 삶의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할 그 무엇, 그 양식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없어질 진리가 아닌 비본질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일과 급한 일의 차이를 망각해버리고 급한 일을 쫓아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중요한 건 내 삶의 목적입니다. 내 삶에 놓아서는 안 될 내 삶의 이유입니다. 그것이 내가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중요한 것들을 붙들고 가야 되는데, 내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내게 주어진 역할들, 아버지로서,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자녀로서, 부모로서의 이 역할, 그 역할 또한 중요한 일이 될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급한 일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에 혼선을 겪기를 시작했습니다. 뒤죽박죽 되어져 버렸습니다. 가치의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인가에 대한 이 가치 또한 우리에게서 혼란을 겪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졌어요. 김명현 집사님이 사라 성도님에게, 그 아이에게 쓴 편지를 카톡에 올려놓은 그 내용에 잠깐 봤어요. 그러면서 아이가 지금 이제 태어날 날이 이제 딱 한 달 정도 이제 남았어요. 근데 100일째 되었을 때 편지를 쓴 거예요. 김명현 집사님이 태어날 아들한테 뭐라고 편지를 썼느냐?
사랑한다라는 이야기부터 쭉 쓰다가 마지막에 아주 기가 막힌 멘트를 썼더라고요. 우리 남자분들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썼느냐? 마지막 부분에 그래도 엄마보다는 너를 더 사랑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아, 참 잘 나가다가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썼더라고요. 엄마보다는 너를 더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다. 멋있지요. 네. <laughs> 아, 우리 여자분들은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가슴이 설레일 거예요, 아마. 여러분, 그 멘트 중에 우리의 신앙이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녀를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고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사랑해야죠. 예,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하나님보다 그 무엇이 내게 사랑의 대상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가장 더 사랑해야 할 것, 그건 하나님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보다 내 삶에 가장 크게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 것, 뭘 선택하든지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 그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기 위하여 에너지를 쏟는 게 아니라 우리의 에너지는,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늘 관심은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일에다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기보다 그분으로 충만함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요. 처음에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졌다가 여인이 성으로 들어가서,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일막을 하고 여인이 퇴장을 해요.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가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 다시 여인이 등장해요. 그 여인이 성 안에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였는가에 대한 부분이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져요. 자, 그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아멘. 자, 잘 보십시오. 이 여인이 어떤 여인입니까? 어떤 여인이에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가 있어요.
그럼 적어도 이 여인에 대해서는 동네 안에, 성 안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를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여인이 정오에 제6시라고 했을 때 그 시간은 낮 정오를 이야기하거든요. 낮 정오에 물을 기르러 나왔다는 건 사람들과 대면하기 싫은 거예요. 사람들을 피하여 나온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을 피하여 다니던 여인이에요. 부끄러움이 있고 창피함이 있고 사람들 앞에 나설 수 없는 여인이에요. 그런데 그 여인이 지금 어디를 향하여 달려갔습니까? 성 안으로 달려갔어요. 뭐 하려고요? 사람들 만나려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고 나니까 여인의 발걸음이 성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기도에 힘쓰라고 말씀하였을 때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 성령으로 그들이 권능을 받았습니다. 권능을 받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주의 증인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그 전이에요. 예수님에게 그런 말씀도 없었고 그런 사명도 없었어요. 그냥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생수가 어떤 의미인지를 알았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여인 안에 충만함이 생겼어요. 예수로 충만하고 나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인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예수를 이야기한 게 아니라 뭘 이야기해요? 다시 한번 볼까요? 39절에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내가 행한 모든 것을 자신의 치부입니다. 부끄러움입니다. 누구에게도 알지라도 말하고 싶지 않고 모르는 사람에게 굳이 자신의 신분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여인은 예수를 이야기하려고 보니까, 내가 만난 예수를 이야기하려고 보니까 자신의 과거를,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야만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만난 이분이 내 과거를 알더라. 지금의 나를 알더라. 나는 깨달았다. 그분이 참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다리던 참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여러분, 사마리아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이 아니에요. 그들도 하나님의 선민이었습니다. 나중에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면서 나중에 그들이 마지막 왕권 시대에 마지막 부분에서 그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거기에서 대가 끊어졌던 것뿐이지, 그들 안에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갈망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에 대하여 이야기하잖아요. 그 갈급함이 모든 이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인이 그들에게 전하는 거죠. 그분이 메시아다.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그 예수를 믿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이 여인은 우물가에 있는 그 생수가 그에게 양식이었고, 그 남편이 그에게 양식이었고, 육체의 쾌락이 그의 양식이었고, 세상의 가치가 그에게 양식이었고, 물질이 그에게 양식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의 양식이 바뀌어버렸습니다. 누구로요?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참된 양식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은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래도 우리가 아직도 무엇인가를 할 일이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이제는 뭘 하기보다 내가 아직 뭘 이루어야 할 의지가 있기보다 우리의 의지가 우리가 해야 할 참된 일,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분을 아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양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언가를 하면 자신의 의가 쌓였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헌신하고 자신이 섬기고 자신이 봉사하면 그것들이 뭔가 주님을 위하여 심었다라고 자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는다는 말 자주 하죠. 죄송한데 여러분, 이 표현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자녀들에게 심어 이 얘기 안 해요. 왜? 심는 게 아니라 심었다는 건 뭐예요? 뭘 기대한다는 거예요? 열매를 기대한다는 거 아닙니까? 열매를 기대한다는 건 대가와 보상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심으라는 얘기 여러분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으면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은혜에 반응하는 거예요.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도 우리는 심는다라는 말을 해요. 심으라고 이야기를 해요. 심으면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그걸 심었기 때문에 그 후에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그건 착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에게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심는 건 하나님이 기쁘게 그걸 헌신으로 받으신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생각으로 하는 대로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걸 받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여쁘게 그걸 받으셔요. 기쁘게 받으셔요. 그러니까 은혜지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내게 갚아야 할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하나님이 내게 갚아야 할 게 있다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이야기하죠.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했지 않아요. 왜 한 건데요? 복 받으려고요. 그럼 종교죠. 그건 기독교가 아니죠. 그건 신앙이 아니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의 의미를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참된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는 것을 그분의 참된 삶의 양식으로, 삶의 이유로 생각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참된 양식이 되고, 오늘 그분이 이 땅 가운데에 뿌리신 그 복음의 구원의 십자가의 그 피 흘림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우는 이 사명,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사명이 되어서 이 땅 사는 날 동안에 이 거룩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참된 양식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사는 참된 삶의 이유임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두려움과 절망과 좌절 속에 있는 이 나라 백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